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먼저 여쭙고 싶은 게 있습니다. 혹시 지금 사시는 집이 마지막 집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언젠가 한 번쯤은 이사를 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통계를 보면 육십 대 이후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은 최소 한 번 이상 주거지를 옮기게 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죠. 나는 그냥 여기서 계속 살 거야 라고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말을 듣지 않거나 평생을 함께했던 반려자와 헤어지거나 자녀들과 관련된 일들이 얽혀 들어오면서 준비도 되지 않은 채 이사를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깨닫게 되죠. 아, 이건 내가 선택한 이사가 아니라 상황에 떠밀려 하게 된 이사구나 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때 후회하십니다. 그때는 왜 몰랐을까? 왜 미리 알아보지 않았을까 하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육십 대 이후 절대 후회하지 않을 주거 선택의 기준 여섯 가지를 차근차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전원주택이 좋다거나 아파트가 편하다는 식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불안 속에서 보낼 것인지 아니면 평온한 마음으로 보낼 것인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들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이야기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께 더 좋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좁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아이들도 다 떠났고 우리 둘만 사는데 큰 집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맞는 말처럼 들리죠. 그런데 막상 너무 작은 집으로 들어가면 그 공간이 마치 감옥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십 평도 안 되는 집. 처음엔 아늑하고 관리하기 편하겠다 싶었는데 며칠만 지나도 답답하고 숨이 막힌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좁은 집에는 식탁도 제대로 펼 공간이 없고 거실이라고 부를 만한 곳도 없습니다. 앉을 자리는 있어도 살아갈 공간은 없는 거예요. 게다가 집이 좁아지면 심리적인 여유까지 함께 줄어듭니다. 물건은 계속 쌓이는데 둘 곳이 없어서 버릴까 말까 하루 종일 고민하다가 머리만 아프고 결국엔 겨우 앉을 자리 하나만 남기고 사는 그런 생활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권하는 노후 주거 공간의 적정 크기는 십팔 평에서 이십 평 정도라고 합니다. 너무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은 크기죠.
부부가 각자 방 하나씩 쓰고 함께 쉴 수 있는 거실 공간 하나. 그 정도면 몸도 마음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누구나 짐을 줄이고 간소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줄여야 할 건 집의 크기가 아니라 생활 속 스트레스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기준입니다. 병원 옆이 아니라 복지관 옆에 사셔야 합니다. 이사를 앞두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큰 병원 근처로 가는 게 낫겠지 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병원 근처로 이사 가신 분들 중에 몇 달을 못 버티고 다시 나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앰뷸런스 소리가 하루 종일 들리기 때문입니다. 창밖에서 울리는 그 경고음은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이웃의 비명이고 언젠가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을 계속 자극합니다. 무엇보다 병원은 기다리는 곳이지 사는 곳이 아닙니다. 노년을 병원 근처에서 보낸다는 건 몸이 아프기도 전에 마음부터 병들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복지관은 다릅니다. 복지관은 살기 위한 공간입니다. 밥을 먹고 사람들을 만나고 무언가를 배우고 나누고 웃는 곳이죠. 일상이 굴러가는 중심이 되는 공간입니다. 게다가 대부분 무료이거나 도시락 한 개 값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여러 프로그램을 듣고 식사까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병원은 지출이지만 복지관은 투자입니다. 나를 살리는 투자죠. 일본에서는 이미 복지관 근처 집값이 학군지보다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곧 그렇게 될 겁니다. 복지관이야말로 노년의 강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준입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게 아니라 근처에 사셔야 합니다. 이 나이에 어디 가겠어요? 자식이랑 같이 사는 게 맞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처음에는 좋습니다. 밥도 함께 먹고 손주 웃음소리도 들리고 외롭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두 달만 지나보세요. 며느리의 말투가 달라지고 사위의 눈빛이 차가워지고 심지어 자녀마저 슬그머니 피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의 자유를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집에 부모님이 항상 계신다는 게 눈치라는 이름의 족쇄가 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멀쩡하던 내 집에서 마치 숙식만 제공하는 사람처럼 느껴지게 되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리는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도 되는 거리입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 내 다른 동이거나 걸어서 오 분 이내의 거리요. 도움이 필요할 때는 바로 달려갈 수 있지만 각자의 삶은 완전히 독립되어 있는 거리. 가까우면서도 간섭하지 않는 거리. 그게 진짜 가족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 기준입니다. 전원주택, 현실은 낭만보다 고립이 먼저 찾아옵니다. 은퇴 이후 전원주택을 꿈꾸시는 분들 많으시죠.
앞에는 산, 뒤에는 텃밭, 아침에는 새소리, 저녁에는 고기 구워 먹고. 이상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봄에는 잡초와의 전쟁, 여름에는 모기와 벌레에 시달리고, 가을에는 낙엽 쓸고, 겨울에는 눈 치우다가 허리 다치고, 무엇보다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를 부르기에는 애매한데 몸이 말을 안 듣는 날이 옵니다. 갑자기 쓰러졌을 때 아무리 소리쳐도 들어줄 이웃이 없는 거죠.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전원주택으로 이사 가신 지 일 년 만에 서울 집으로 다시 돌아오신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여긴 경치가 예쁜 감옥이야. 나는 사람 소리가 그리웠어. 노후는 경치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흙냄새보다 이웃의 말소리가 먼저예요. 혼자가 편할 것 같지만 외로움은 그 어떤 통증보다 빠르게 몸을 망가뜨립니다. 다섯 번째 기준입니다. 공원이 곧 약국입니다. 이 동네는 왜 이렇게 집값이 비싸요? 이렇게 물으면 공인중개사들이 가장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 공원 가까워요. 그 말은 이렇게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오래 살기 좋아요. 나이가 들수록 약국 가까이 사는 것보다 산책로 가까이 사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심장병, 혈압, 당뇨, 우울증, 불면증. 이 모든 걸 예방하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걷기입니다. 그런데 운동 좀 해야지 하면서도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집 근처에 마땅히 걸을 만한 곳이 없어서입니다. 좁고 차 많은 인도, 시멘트로 덮인 아파트 단지, 커다란 도로만 있는 동네. 이런 곳에서 걷는 건 건강이 아니라 스트레스입니다. 하지만 나무가 많은 산책로, 호수가 있는 공원, 벤치에 앉아 햇빛 쬐 수 있는 쉼터가 있는 동네라면 걷는 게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 됩니다. 걸을 수 있다는 건 곧 내가 아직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사람들과 마주치고 자연을 느끼고 천천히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 이게 바로 우리를 사람답게 살게 해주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노후 주거지를 선택할 때 공원이 가까운가, 산책로는 잘 되어 있는가 하는 건 단순한 운동 공간이 아니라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기준입니다. 걷지 않으면 마음이 먼저 주저앉습니다. 마음이 주저앉으면 몸도 같이 무너져요. 약보다 먼저 챙길 건 발 디딜 수 있는 땅입니다. 여섯 번째 기준입니다. 집은 사는 곳이지만 동시에 자산입니다. 마지막 집을 정할 때는 반드시 팔릴 수 있는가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죠. 난 그냥 여기서 죽을 때까지 살 거야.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그렇게만 흘러가지 않아요.
갑자기 병이 생기거나 배우자와 이별하거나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 집을 처분해서 돌봄 비용을 마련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집이 팔리지 않습니다. 너무 외진 곳, 너무 오래된 구조, 너무 비싸게 들여놓은 전원주택, 살 때는 좋았지만 팔 때는 아무도 안 보러 오는 집. 결국 가장 힘들 때 가장 발목 잡는 존재가 아이러니하게도 그 집이 됩니다. 그래서 노후에 사는 집은 살기도 편해야 하지만 팔기도 쉬워야 합니다. 교통이 편리하고 생활 인프라가 있고 수요가 꾸준한 곳. 어쩌면 이건 투자보다 더 중요한 퇴로 확보입니다. 마지막 집이니까 내 마음대로 꾸미고 살 거야. 좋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까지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집이 곧 자산이고 노년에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비상금 통장입니다. 팔 수 없는 집은 결국 나도 묵고 자식도 묵습니다. 마지막 집은 내가 머무는 곳이 아니라 언제든 내가 떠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상에는 참 다양한 집들이 있습니다. 아파트, 전원주택, 실버타운, 빌라. 그 중에서도 노후를 앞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선택지는 세 가지입니다. 아파트, 전원주택, 실버타운. 과연 어디서 살아야 가장 평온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인간답게 살 수 있을까요? 먼저 실버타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겉보기는 천국 같지만 속은 외로움입니다. 밥도 나오고 병원도 있고 운동 프로그램도 많다던데 얼마나 좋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실제로 실버타운은 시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입구에는 경비, 안에는 간호사, 아침 저녁 챙겨주는 직원까지. 하지만 그 모든 편안함이 마음까지 채워주진 못합니다. 왜냐고요? 거기는 젊은이도 아이도 다양성도 없는 단일 세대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같은 사람들과 같은 식사를 하고 대화 주제는 혈압, 병원, 약 이야기. 그렇게 석 달이 지나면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 지금 사는 건가? 아니면 그냥 버티고 있는 건가? 실제로 실버타운을 나오신 분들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시설은 호텔인데 마음은 감옥 같았어요. 하루하루가 정해진 대로 돌아가니 사람이 메말라요. 그래서 실버타운에 입주했다가 수천만 원 입주비를 포기하고 나오시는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 삶을 살아내는 공간인가 하는 겁니다. 누군가 챙겨주는 집이 아니라 내가 주체로 살아가는 집. 그게 없다면 아무리 편해도 그 집은 살기 좋은 곳이 아니라 살기 편한 감옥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원주택입니다. 낭만은 첫 달까지, 그 다음은 노동입니다. 마당 있는 집, 나무 심고 텃밭도 가꾸고 여유롭게 살고 싶어요. 그 마음 백 번 이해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현실은 이렇습니다.
봄에는 잡초와의 전쟁, 여름에는 벌레와의 사투, 가을에는 낙엽 치우기, 겨울에는 눈 치우다가 넘어져 응급실. 이건 살기가 아니라 버티기입니다. 게다가 가장 큰 문제는 고립입니다. 마트, 병원, 약국이 모두 차로 삼십 분. 그나마 자식들이 오기도 어렵습니다. 사람 소리 하나 없는 집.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실제로 한 어르신이 전원주택으로 이사 가셨다가 일 년도 안 돼서 서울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경치는 좋은데 아무 소리도 없으니 마음이 너무 시끄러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노후는 경치보다 사람 소리가 먼저입니다. 무언가 불편해도 누군가가 있다는 것, 그게 진짜 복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입니다. 문제점도 있지만 결국 가장 실패 확률이 낮은 선택입니다. 왜 많은 분들이 다시 아파트로 돌아올까요? 왜 살아보니 아파트가 최고라는 말이 나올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아파트는 가장 적은 위험, 가장 높은 안정성을 가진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병원, 마트, 복지관, 약국이 모두 걸어서 십 분. 외롭지 않고 위급할 때 도와줄 이웃이 있고 관리실, 경비, 씨씨티비 같은 안전 시스템이 확보되어 있고 유지비는 생각보다 적고 관리도 깔끔하게 됩니다. 게다가 노년층을 위한 문화센터, 동호회 같은 커뮤니티 활동도 활발하죠. 이건 단순한 편리함이 아닙니다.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기본 인프라입니다. 특히 요즘 새로 지어지는 아파트 단지는 경로당, 복지관, 병원, 어린이집까지 한꺼번에 갖춘 작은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는 불만은 있어도 망한 선택은 아닙니다. 네 번째, 중소도시의 도심 속 전원형 아파트가 뜨는 이유입니다. 이제는 중간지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공원이 있고 자연이 있는 단지요. 예를 들어 전주 에코시티, 원주 기업도시, 세종시 도시형 단지, 나주 혁신도시, 파주 운정지구 같은 곳입니다. 이런 곳들은 대체로 공원, 산책로, 호수 같은 자연환경과 병원, 복지관, 쇼핑, 교통 인프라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서울보다 집값도 훨씬 낮습니다. 은퇴 이후 이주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이런 중소도시형 전원형 아파트는 현실적이면서도 이상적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실버타운은 편안함은 있지만 외로움이 크고 전원주택은 멋있지만 삶을 지탱해 주지는 않습니다. 아파트는 완벽하지는 않아도 실패는 막아주고 중소도시 전원형 아파트는 모든 걸 적당히 갖춘 현실적 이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내 삶에 가장 맞는 조합은 무엇인가? 이 기준을 알고 지금부터 준비하신다면 다음 이사는 떠밀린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이 주도한 마지막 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이라면 분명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그래, 방향은 알겠는데 그럼 나는 어디서 살아야 하지? 도대체 어떤 집을 어떤 방식으로 골라야 후회가 없을까? 바로 지금부터 내게 꼭 맞는 집을 찾는 법을 여러분의 상황별로 어떤 집이 가장 적합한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면 복지관 근처 아파트가 무조건 일 순위입니다. 연금이 많지 않고 소득이 거의 없고 생활비도 빠듯하다면 무조건 복지관 중심 생활권을 중심으로 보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곳에는 돈이 안 드는 서비스가 몰려 있기 때문입니다. 양질의 식사, 교육, 운동, 심리상담, 심지어 문화활동까지. 복지관은 무료 종합센터입니다. 집이 비좁더라도 복지관 하나로 심리적, 사회적, 건강적 돌봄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 아침 갈 곳이 있다는 건 노후의 삶의 리듬과 의미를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두 번째, 건강에 불안이 있다면 도보 십 분 거리의 병원, 엘리베이터 있는 집을 보세요. 무릎이 안 좋거나 만성질환이 있다면 일 층이거나 반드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병원은 무조건 걸어서 십 분 이내. 의외로 많은 분들이 병원 옆에 살면서도 그 병원에는 한 번도 안 간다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병원이 심리적으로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조합은 이겁니다. 작지만 엘리베이터 있는 저층 아파트, 그리고 그 근처에 내과, 치과, 약국이 골고루 있는 지역. 이건 진짜 몸이 살아있는 한 내 발로 다닐 수 있는 주거지입니다. 그게 노후의 독립을 지켜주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 외로움이 걱정된다면 단지 내 경로당, 문화센터, 주민 모임이 활발한 아파트를 찾으세요. 사람은 외로워지면 생각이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지면 몸이 아픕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사람이 모이는 공간이 동네 약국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남편과 사별하거나 혼자 계시는 시간이 길제 시도관계 속어질수록 이런 소셜 네트워크가 노후를 지탱하는 거의 유일한 버팀목이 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 나는 아직 활동적인 성격이다. 놀고 싶다고 생각하신다면 도심형 신축단지 혹은 중소도시 복합단지를 보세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실버타운보다 젊은 사람들과 섞여 있는 곳이 훨씬 에너지가 좋습니다. 마트, 백화점, 도서관, 지하철이 다 붙어 있는 곳. 요즘은 이런 곳이 시니어에게도 어울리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중년 이후의 삶은 아웃사이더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일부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조용히 물러날 필요 없습니다. 조금 시끄러워도 좋습니다. 놀이터 소리, 버스 정류장 소리, 지나가는 청년들의 목소리. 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늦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진짜 마지막 집을 고민 중이라면 팔기 쉬운 집, 그리고 돌봄 시설을 끼고 있는 지역을 보세요. 지금은 멀쩡해도 팔십 세 이후를 대비하셔야 합니다. 언젠가 내가 혼자 살 수 없을 때 그때를 도와줄 시스템이 근처에 있는가? 요양병원, 방문요양, 보호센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자식들이 오는데 불편하지 않은 위치. 서울이라면 교통 허브 근처, 지방이라면 중소도시 중심지. 무조건 차 타고 한 시간 안쪽이어야 정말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집은 언제든 처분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게 마지막까지 스스로의 삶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노후의 집은 단순히 잠자는 곳이 아닙니다. 그건 내가 나답게 살 수 있게 해주는 마지막 무대입니다. 그 무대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무대가 무너지지 않도록 어떤 조명을 켜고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할 것인가? 여러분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다면 이미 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이제는 그 다음 반 행동하는 준비만 남았습니다. 당장 이사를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내가 어떤 노년을 살고 싶은지 그 그림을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그림이 선명할수록 우리의 인생은 덜 흔들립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앞서 우리는 어떤 집을 선택해야 후회하지 않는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집의 조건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집에서 누구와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인구 중 혼자 사는 분들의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칠십 대 이상에서는 세 명 중 한 명이 일 인 가구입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젠가 우리 대부분이 혼자 살게 될 수도 있다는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누구와 살 것인가가 아니라 혼자 살더라도 외롭지 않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첫 번째, 일 인 가구가 외로워지지 않으려면 혼자 살지만 혼자가 아닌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건 공간이 아니라 관계의 문제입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내 이름을 기억해주는 경비 아저씨가 있고 아침마다 마주치는 이웃이 있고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가면 나를 아는 얼굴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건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 산다는 건 관계가 단절된 구조 속에서 사는 것이지 진짜 물리적으로 혼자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두 번째, 공동체를 직접 만드는 겁니다. 자조 모임, 동아리, 복지관 프로그램. 이건 단순한 취미 활동이 아니라 살기 위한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매주 수요일 복지관 합창단 연습, 동네 도서관 낭독 모임, 마을 신문 만들기, 동아리, 걷기 모임, 자전거 모임, 채소 나눔 모임. 이런 활동에 꾸준히 얼굴을 비추는 것. 그게 심리적 면역력이 되고 어떤 위기에도 내 곁에 누군가 있다는 사회적 백신이 됩니다.
세 번째, 절대 혼자 살면 안 되는 동네가 있습니다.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고립형 전원주택 지역, 초고층 대단지지만 커뮤니티가 전무한 곳, 이웃 간 왕래가 없고 복지관 하나 없는 동네. 이런 곳에서 혼자 살면 몸이 아프지 않아도 마음부터 무너집니다. 특히 고령일수록 내가 아플 때 누가 도와줄 수 있는가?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 요청이 가능한가? 이게 생명선입니다. 반대로 아파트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고 경로당, 문화센터, 복지관, 보건소가 도보권에 있고 관리실, 주민센터와 연락망이 잘 연결된 곳. 이런 곳은 혼자 살아도 혼자가 아닌 삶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혼자 사는 여성 혹은 남성에게 꼭 필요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여성이라면 보안이 철저한 곳, 씨씨티비, 출입 통제, 관리실 응대 등이 잘 되어 있고 밤길이 밝고 안전한 동네, 주변에 신뢰할 수 있는 여성 공동체 또는 친밀한 이웃이 필요합니다. 남성이라면 규칙적인 외부 활동을 만들 수 있는 환경, 복지관, 운동시설 등이 있고 식사와 청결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구조, 예를 들어 반찬 배달, 세탁 서비스 같은 것들이 있어야 하고 갑작스러운 병환 시 도와줄 수 있는 기본 인프라, 주치의, 요양시설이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일 인 가구의 노후는 물리적 고립을 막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 고립을 막는 싸움입니다. 혼자 살아도 나는 이 사회의 일부다라는 감각만 있으면 그건 충분히 건강한 삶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이라면 이제는 더 이상 혼자 살아도 괜찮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혼자 살아도 단단하게 살 수 있을까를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셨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노년은 누구와 사느냐보다 어떤 일상을 쌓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일상은 오늘 당신이 만든 하나의 작은 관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노후를 준비하는 일은 집을 고르는 일이 아니라 삶의 무대를 고르는 일입니다. 그 무대가 좁아도 따뜻하고 조용해도 외롭지 않으며 언제든 나를 다시 시작하게 해주는 곳이라면 그곳이야말로 진짜 좋은 집입니다. 그 집이 복지관 옆 작은 아파트일 수도 있고 산책로가 가까운 단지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남들이 뭐라 하든 내 삶을 가장 나답게 살 수 있는 곳을 지금부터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의 다음 이사 그리고 다음 인생을 준비하는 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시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공감을 나눠보세요. 오늘도 소중한 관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하루였길 바랍니다.